여러분 안녕하세요. 꽃은 내 친구입니다. 와, 이거 좀 보세요. 카랑코입니다. 카랑코. 오, 꽃봉오리 많지요. 오따, 엄청 큽니다. 꽃봉오리가. 와, 큽니다. 이게 꽃이 다 피니까 엄청 커지네요. 꽃이 다 피니까 많이 커집니다. 엄청 컸어요. 엄청 커. 와, 흰색 삭소롬. 흰색은 올해는 아직 많이 안 핍니다. 제가 꽃집게를 했습니다. 흰색하고 보라하고는 많이 안 펴요. 그런데 이거 핑크 좀 보세요. 많이 핍니다. 연방 꽃이 떨어지고 계속 피워주고 진짜 많이 피네요. 오, 이렇습니다. 많이 핍니다. 많이 펴. 참말로 많이 핍니다. 나무는 그리 안 크거든요. 이거 키운 지가 몇 년 됩니다. 그런데 몇 년을 키워도 나무는 안 큽니다. 나무는 잘 안 커요. 꽃이 너무 많이 피어서 너무 예쁩니다. 보라는 한들한들 몇 개씩 흰 색깔하고 그렇게 피워주고요. 핑크는 끝도 없이 핍니다. 아따, 많이 핍니다. 많이 펴요. 예쁘죠? 스트렙토 카르푸스. 오, 꽃이 참 많이 피네요. 이거는. 이것도 꽃이 많이 피지만은 이것도 꽃이 많이 핍니다. 이것도 참, 이거는 꽃이 작습니다. 작고, 이거 그냥 분갈이 안 하고 그냥 놔뒀더니 이렇습니다. 바이올렛입니다. 새끼를 쳐서 한가득입니다.
미니가 아니고 그냥 바이올렛입니다. 여기는 메이시아. 메이시아가 지금 여기에 여기 있는 것만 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것만 해도 일곱 개. 잘 살고 있습니다. 좀 그늘이 되니까 이렇게 웃잔하네요. 웃잔하고 있고, 이거는 우엽 삽목 한 개고, 잎을 가지고 삽목 한 개고, 이거는 프리티털입니다. 프리티 터틀. 이렇게 이제 좀 있으면 꽃 올라올깁니다. 엄청 잎이 많아서 계속 따주고 그랬는데도 이렇게 잎이 많습니다. 프리티 터틀이고요. 이거는 오이엽이고요. 이거는 오이엽입니다. 이 꽃대입니다. 꽃대. 오이엽은 여기 사이에 이파리 사이에 있는 게 꽃대 올라오는 게입니다. 여기는 카지가 나서 이렇습니다. 번식을 많이 했습니다. 번식을 많이 하고 또 이렇게 내려와 볼게요. 이거는 다네어 여왕입니다. 꽃이 이렇게 왔습니다. 좀 있어야 터트릴깁니다. 이거 키운 지도 참 오래됐거든요. 구근이 엄청 커졌습니다. 엄청 큽니다. 구근이. 이거는 코레리아입니다. 코레리아. 잠자고 이제 깨어서 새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레리아. 여기는 원종 개발입니다. 원종 개발. 와, 이렇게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원종 개발. 큽니다. 엄청 큽니다. 이렇게. 잎 하나에서 꽃이 막 여러 개에서 나오니까 이렇게 많아집니다. 꽃이. 오, 예쁘죠? 여기에 이거는 초연초입니다. 초연초. 이거는 노란 거. 초연초 그늘이 돼서 꽃이 안 피고 있습니다. 이거는 초연초 노란 색깔. 이거는 파란 색깔입니다. 엄청 크기만 엄청 커졌습니다. 이렇게. 엄청 커졌어요. 꽃은 안 피고 엄청 커졌습니다. 여기는 시클라멘.
이렇게 시클라멘 잘 살아서 이래 있습니다. 아직 잠자를 안 갔네요. 이건 향기 시클라멘입니다. 한 개가 피어 있어요. 이거 한 개가 피어 있습니다. 여기도 꽃은 안 핍니다. 잠자를 안 가서 그렇지 꽃은 안 피네요. 이거는 속눈썹 시클라멘. 그래도 잎은 풍성하게 잎은 자꾸 올라옵니다. 쉐입이 자꾸 올라옵니다. 이렇게 쉐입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여기도 잘 살아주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것만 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거든요. 바깥에 저 또 한 4개 있습니다. 5개 정도 있습니다. 바깥에. 한 화분에 4개 심겨져 있고 한 화분에 2개 심겨져 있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바깥에. 이거는 일부러 바깥에 안 내놨습니다. 덴드로비움 좀 보세요. 은자 꽃이 이렇게 핍니다. 집에 거는. 꽃 크지요. 꽃이 참 큽니다. 덴드로비움 이거는 잘 안 죽고 해마다 꽃을 피우거든요. 이거 지금 몇 년 댕깁니다. 몇 년 댕깁니다. 이렇게. 많이 안 피워서 그렇지 꽃은 계속 피워줍니다. 이거 보세요. 꽃이 크고 이렇게 피워줍니다. 이게 겨울 내 꽃이 물고 있었는데 이제야 핍니다. 이거는 꽃이 좀 작은 기입니다. 이거는 꽃이 큰 기고 이거는 꽃이 좀 작습니다. 이거는 좀 많이 피었어요. 아직도 봉오리가 이래 있습니다. 이런 거는 잘 살아요. 잘 안 죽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저는 키웁니다. 예쁘죠? 이거는 꽃이 좀 작습니다. 그래도 이거는 잘 안 죽습니다. 지금 여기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도. 여기도 나오고. 집에는 지금 5월달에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집에 거는. 많이 피었어요. 이거는. 이거는 좀 많이 피었습니다. 많이 피었어요. 이렇게.
잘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긴기아난인데 제가 고화를 떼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공중뿌리 나가지고 있어서 떼다가 있다가 심었더니 살아났습니다. 이거는 이제 꽃이 싹 다 졌거든요. 이거는 이름이 덴드로비움 포종입니다. 포종. 이제 이게 꽃이 싹 져서 조금 전까지 다 땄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꽃 봉우리 또 올라옵니다. 꽃 봉우리가 또 올라오고 있네요. 오, 신기합니다. 두 번 피나 봅니다. 여기도 올라오고. 오, 예쁜 짓을 하네요. 죽도석국은 많이 컸습니다. 엄청 많이 컸어요. 많이 컸는데 오, 꽃대가 이렇게 하나씩 물고 올라옵니다. 여기도 이게 꽃대 모양입니다. 이게 꽃대인가 봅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게 꽃대인가 보는데 이게 몇 개 안 됩니다. 여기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있고 다른 데는 모르겠습니다. 볼록볼록 하긴 하는데 꽃대인지 아닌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확실히 두 개는 기네요. 두 개는 꽃대 확실합니다. 많이 컸습니다. 이것도 예쁘죠? 이렇게 이건 이름을 확실히 모릅니다. 뽀빠이 같이 생겼어. 뽀빠이라고 하긴 하는데 확실한 이름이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올라옵니다. 여기는 쭉 삐다게, 다른 데는 있던 거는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이렇게 되는데 지금 새순 올라오는 건 기담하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게 그늘에서도 키우기 좋고 이게 바깥에 안 나가도 이렇게 좋습니다. 쭉 올라오더니 사이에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사이에서. 이게 삽목이 잘 되더라고요. 이게 삽목이 잘 됩니다. 이거 쪼매난 거 하나 얻어가지고 심은 게인데 이렇게 많이 번식되었습니다.
날씨가 비가 주룩주룩 오고 봄 장마 맞나 봅니다. 이렇게 예쁘죠? 덴드로비움입니다. 덴드로비움은 진짜 한 키워보세요. 이거 오래됐는데 해마다 꽃을 피웁니다. 그리 추위에도 좀 강합니다. 추위 겨울에 여기 불 안 떼도 견디줍니다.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해서 찍었습니다. 그런데 날씨가 춥다 뜨겁다 이러니까 감기가 잘 걸립니다. 여러분들 다 감기 조심하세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내일 또 봐요.